지금은 레시피가 아마 이거랑은 좀 틀릴 것 같은데 예전에는 마티니하고 이제 진 베르무스하고 이제 1대2 비율로 진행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잔에다가 보면은 이제 이게 원래 칵테일 잔에 나가는 거기 때문에 칵테일 잔에서는 저희가 배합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미리 믹싱을 해서 따라 붓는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진이 60, 진이 60이 들어가고 드라이 마티니라고 여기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드라이 마티니 30. 마티니는 이게 끝이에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그냥 바스푼으로 이렇게 잘 믹싱을 잘 해주시면 돼요. 믹싱을 어느 정도 해주시고 한 다음에 뚜껑 닫고 이걸로 그냥 그대로 따라주시면 끝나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레몬.
올리브 하나, 원래는 이제 이거 올리브를 핀으로 꼽아서 하는 데도 있는데 굳이 저희는 핀을 쓰지는 않고 그냥 통으로 하나를 집어넣어 주시면 마티니도 끝. 되게 간단해요. 이거는.